늘 스쳐 지나간 문 앞에 오늘은 왠지 궁금한 마음이야. 저 문 너머에 있을 세상은 어떤 곳일까? 새어나오는 빛 눈이 부셔 아름다워 사랑 중에 사랑 느껴져.
망설이던 맘 겨울처럼 얼어붙어 있던 나의 마음을 따스히 녹여주는
하나님의 사랑이야. 나와 함께 있던 Love love. 저 문을 열고 나가자. 뭐가 있을지 모르지만 두려워하지 마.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 love. 따스한 빛을 느껴봐. 그 안에 살아갈 너와 나 찬란하게 빛날 우리의 날들. Love love. 또 나를 부르는 문 앞에 오늘은 열어보고 싶은 날이야. 저 문 너머에 있을 세상을 향해 가볼까.
눈을 감고 외면했던
하나님의 사랑이야. 나와 함께 있던 Love love. 저 문을 열고 나가자. 뭐가 있을지 모르지만 두려워하지 마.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 love. 따스한 빛을 느껴봐. 그 안에 살아갈 너와 나 찬란하게 빛날 우리의 날들. Love love. 자, 이제 문이 열리고 눈앞에 펼쳐진 세상은 늘 함께였었던 저 문을 열고 나가자. 뭐가 있을지 알잖아. 두렵지가 않아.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 love. 따스한 빛을 느껴봐. 그 안에 살아간 너와 나 찬란하게 빛날 우리의 날들. Love, love.
안녕하세요. 저는 샘깊은교회 청년 정종현입니다.
샘깊은교회 청년 임찬미입니다.
저는 청년 공동체 안에서 열정적으로 찬양하며 어울렸던 시간과 물놀이와 레크레이션 등 활동적인 시간에 정말 특별하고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팀별 나눔이 기억에 남습니다. 늘 느끼는 거지만 나눔이 좋은 이유는 받은 은혜를 나눌 때 그것이 나의 감사가 되고 또 고백이 되고 선포가 되어서 은혜가 제 안에서 더 크고 깊어지는 것 같아요. 저는 나눔을 하면서 다른 청년들이 어떤 마음으로 수련회에 임하고 있는지, 어떻게 말씀에 반응을 했고 또 이를 삶에 어떻게 적용할지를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각자에게 필요한 대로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만지시는 것을 들으며 하나님의 섬세하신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집회 주제 중 약점에 대한 설교가 있었는데요. 제 약점을 스스로 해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조별 나눔을 저의 약점과 함께한 지체들의 약점에 대해서 나누었고, 목사님을 통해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로의 해결점을 찾아가며 은혜로운 삶 속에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았습니다.
주변을 정리하라. 중심이 바로 서 있더라도 주변을 정리하지 않으면 그것이 중심을 침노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면서 최근 저의 만남과 또 환경들을 돌아보니 제 중심에 주님이 바로 서 계실 때는 제가 친구들에게 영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 있었지만 최근에는 도리어 영향을 받고 있을 때가 많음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조원들과 함께 나누며 제 마음에 다시 중심이 회복되는 은혜가 필요함을 고백하고 삶의 작은 일에도 주님께 물어보고 인도하심을 받고 싶다고 조원들과 함께 이야기하였습니다.
최대한 받은 은혜를 잃지 않는 것에 집중하고 세상의 어려움과 시험이 닥쳐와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면 이겨내지 못할 것이 없기에 기도와 말씀 읽기를 생활할 것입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소중히 여기고 위로부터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옆으로 밑으로 내가 만난 사람들과 친구들에게 나누며 통로의 역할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알고 싶다는 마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수련회가 저에게는 많은 도전을 받는 시간이었고 또한 다시 새롭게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얻었습니다. 나의 젊음이 주님께 사용되어진다면 그것이 나의 가장 큰 기쁨임을 고백합니다.
참된 열매 맺는 사람, 신령과 진리로 드리는, 신령과 진리로 드리는.
젊음이여!